사랑을 통해 진정한 나를 깨닫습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 질문의 답이 당신의 삶을 결정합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엄마이거나 아빠, 아들이거나 딸. 이것은 진정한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당신이 가진 직업이나 이 세상에서의 당신의 일이 진정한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병에 걸리지 않게 조심하고 결핍을 채우기 위해 노력해서 돈을 벌고 걱정되는 것을 막기 위해 또 걱정을 하며 다음의 행복을 위해 모든 순간의 행복을 포기해야 하는 것이 진정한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당신의 역할, 당신의 일, 당신의 삶이 당신이라고 이 세상이 만들어주고 설정해준 당신 말고 진짜 당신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창조한 그대로의 당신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은 사랑이며 사랑을 주는 분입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당신은 그 사랑을 받아 창조된 사랑받는 자이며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이것이 진정한 당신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빛이고, 당신은 사랑이고, 당신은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며 사랑을 확장하는 분입니다. 사랑은 언제나 확장되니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인 당신에게서도 사랑은 확장되어 나갑니다. 그렇게 당신은 사랑을 확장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정한 사랑의 법을 바꿀 수 있는 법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천국에서도 그렇고 이 꿈의 세상에서도 바뀌지 않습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이며 하나님의 사랑을 확장하는 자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 때 당신 삶에 사랑이 확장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 때 당신은 모든 사람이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이 세상과 삶이 정해준 것을 나라고 여기지 마십시오. 완전한 사랑이 알려주는 당신에 대해 듣고 당신이 누구인지 깨달으십시오. 이 질문의 답이 당신의 삶을 결정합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나는 세상의 역할이나 직업이 나인 줄로 잘못 알았음을 인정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대로의 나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나는 영원한 사랑을 받는 자입니다. 나는 영원한 사랑을 확장하는 자입니다. 나는 사랑으로 창조된 사랑입니다. 꿈의 세상에서도 이것을 알고 우리는 모두 행복해야 하는 존재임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이 정한 사랑의 법을 바꿀 수 있는 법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당신은 사랑받는 자입니다. 당신은 사랑으로 창조된 사랑입니다. 모든 순간, 모든 날이 사랑으로부터 온 선물입니다. 더 기프트.